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의 말씀, 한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십 장 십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이 시간 갈릴리 찬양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이 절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거지요. 추수감사절은 특별히 일 년 동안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묵상하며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감사의 제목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언제냐? 답이 뭐죠? 바로 지금 이 순간이다. 그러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냐? 바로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다. 우리가 지금 감사할 것들이 참 많이 있지만 우리가 이렇게 감사하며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 보시고요. 지금 함께 예배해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 오늘 동인교회 예배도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충만한 귀한 예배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 일본 만화 중에요, 이게 표지를 보여드릴 텐데요. 던전밥이라는 만화가 있습니다. 이런 만화거든요. 굉장히 감명 깊게 <laughs> 재밌게 읽은 만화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게 주인공이 라이오스인데 이 주인공이 여동생이 레드 드래곤에게, 그러니까 용한테 잡혀 있습니다. 이 여동생을 구하러 동료들과 함께 던전, 이게 던전이라는 게 막 복잡한, 길고 복잡한 지하 미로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 던전 아래로 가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동생이 이 던전 지하 미로 가장 밑에 쪽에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떤 목적을 위해서 팀을 이루어서 오랫동안 탐험을 하는 이야기는 많이 있습니다. 이 만화가 재미있는 것은요, 그동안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제목처럼 던전밥, 던전에서 밥을 먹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은 먹어야 됩니다. 아무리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먹지 못하면 죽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랫동안 탐험을 하려면 다른 무엇보다 먼저 이 먹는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던전은 지하 깊은 곳까지 미로로 이어져 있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식량을 공급받을 가게나 어떠한 식량 저장소가 없습니다. 언제 끝난지 모르는 탐험에 먹을 식량을 다 지고서 탐험하는 것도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만화는요, 이 문제를 아주 기발하게 해결합니다. 이 지하 미로에는 온갖 종류의 괴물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걷는 버섯도 있고요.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 괴물도 있습니다. 또 바질리스크라고 해서요, 꼬리에 뱀이 달린 그러한 닭도 있습니다. 이 만화를 보면 이 온갖 종류의 괴물을 잡아서 어떻게 해요? 그것을 요리해서, 그것도 아주 맛있게 요리해서 먹습니다. 괴물을 잡아 먹는 것으로 사람이 반드시 먹어야 되는 그 욕구를 해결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던전 맨 아래층에는 악마가 삽니다. 이 악마의 궁극적인 목표는 던전에서 벗어나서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인간을 유혹하는데 이때 사용하는 방법이 인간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소원을 들어주는 것은 좋은 일이잖아요. 악마는 인간에게 원하는 것이 있으면 다 들어준다고 말합니다. 처음에 인간들은요, 악마를 통해서 당장 자기에게 필요한 욕구를 채웁니다. 하지만 인간은요, 한번 욕구가 채워졌다고 만족하지 않지요. 욕구가 욕구를 부르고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는 욕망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욕망에 빠진 인간들은 결국 악마에게 완전히 조종당하는 존재로 전락하게 됩니다. 말씀드렸던 만화 던전밥은 인간의 욕구와 인간의 욕망의 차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지요. 인간이 살기 위해서는 욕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 만화에 나오는 식욕이 대표적입니다. 먹을 것에 대한 욕구가 있어야 됩니다. 또한 사람은요, 성욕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은요, 필요한 욕구가 채워져도 더 많이 가지고자 합니다. 계속 모아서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이것은 욕구를 넘어선 욕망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동물과 달리 욕구를 넘어선 욕망을, 욕망을 가진 존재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십계명의 마지막 계명, 제십 계명은 바로 이런 인간의 욕망에 대한 계명입니다.
십계명은요, 단순히 탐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반복되는 말이 있죠. 그냥 집, 그냥 아내, 그냥 소유가 아니라 내 이웃의 집이라고, 내 이웃의 아내라고, 내 이웃의 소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이 있지요. 사람에게 욕망이 어떻게 생기느냐입니다. 필요에 의한 욕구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물을 마시고 싶다는 욕구는요, 언제 생기죠? 목이 말리면, 말, 마르면 생깁니다. 밥을 먹고 싶다는 욕구는요, 배가 고파서 생깁니다. 그 욕구는 그 필요가 채워지면 더 이상 생기지 않습니다. 배가 부르면 더 이상 먹고 싶은 욕구는 사라집니다. 하지만 욕망은 다르다는 거예요. 내가 배가 불러도 더 많은 먹을 것을 가지고 싶습니다. 당장의 필요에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가진 것을 보면 지금은 필요가 없더라도 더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사람의 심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의 철학자 자크 랑캉은 이러한 인간의 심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돼 있죠? 인간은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 인간은 타자의 욕망을 욕망한다. 어떤 의미죠? 내가 지금 욕망하는 것이 내가 진짜 필요한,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욕망하는 것을, 다른 사람들이 가진 것을 내가 정말 필요한 것으로, 원하는 것으로 착각하면서 그렇게 산다는 겁니다. 욕망은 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 있을 때에 생기게 됩니다. 내 몸 안에서 생기는 것은 욕구이지만 내 몸 밖에서 욕망이 생긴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십계명에 나오는 탐내다는 단어의 용례를 생각해 보면은요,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탐내다고 할 때 이 말은 하마드, 이러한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어떻게 쓰였는지 볼 텐데요. 두 구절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과 여호수아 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요, 두 구절에 다 탐내다는 말이 있지요. 창세기 삼 장에서 뱀의 유혹을 받은 여자가 선악과를 탐냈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한 다음에 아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뭐를요? 전리품을 탐냈습니다.
이 두 구절에 똑같이 동사 탐내다가 나오지만 잘 보시면 이 탐내다 앞에 또 동일하게 나오는 말이 있지요. 뭐죠? 보다입니다. 하와는 선악과를 탐내기 전에 선악과를 보았습니다. 아간도요, 전리품을 탐내기 전에 보았습니다. 욕구는요, 내 안에 있는 필요에 의해서 말씀드렸잖아요. 배가 고프거나 목이 마르면 생깁니다. 하지만 탐심은 내 밖에 있는 것을 뭐 할 때? 볼 때 생긴다는 거예요. 이런 면에서 우리 현대인들은 과거의 사람들보다 이 탐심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계명이 기록한 때에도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의 소유를 보면서 탐냈습니다. 그래도 그때는 볼 수 있는 것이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무엇을 볼 수 있는 생활 반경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보려면 사람이 직접 가서 그것을 봐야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달라졌습니다. 우리가 직접 가서 보지 않더라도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볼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 다양하다는 거예요. 뭐가 있죠? 티비가 있습니다. 인터넷이 있습니다. 이 티비나 인터넷을 통해서 내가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요즘요, 티비 예능의 대세는 관찰 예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요, 티비에서 보면 예능 프로그램들이 주로 꽁트를 하거나 스튜디오에서 게임을 하는 것이 주였습니다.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어떤 거죠? 다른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관찰하는 예능이 대세입니다. 이 사람들이 평범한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연예인들입니다. 연예인들이 혼자 사는 모습, 연예인들의 부부의 모습, 또 뭐 있죠? 이 연예인들이 아이를 키우는 모습. 이것들을 보면서 스튜디오에 모여서 서로 이야기하는 그러한 예능들입니다. 대충 머릿속에 지금 프로그램이 떠오르시죠? 자주 보시니까요. 이때 보면은요, 보통의 수준으로 사는 연예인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연예인들이 사는 모습은요, 평범한 사람들이 살 수 없는 세계입니다. 그들이 사는 집, 그들이 타는 차, 그들이 사용하는 제품을 보면 요즘 말로 그사세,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그사세, 그들만이 사는 세상이다. 우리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인터넷 게시판에 보니까 혼자 사는 연예인들의 일상을 보여주는 프로그램 제목을 이렇게 비꼬아 말하기도 합니다. 원래 제목이 나 혼자 산다인데 나 혼자 산다가 아니라 나 혼자만 잘 산다.
이렇게 다른 사람이 사는 모습을 보는 것은 티비뿐만이 아닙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지켜보게 됩니다. 지금 다른 사람들은 무엇을 입고 있는지, 지금 다른 사람들은 무엇을 먹고 있는지, 어디서 노는지, 무엇을 샀는지 실시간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 빼고 다 잘 산다. 아니, 나 빼고 세상 사람들이 다 잘 사는 것 같은 거예요. 오늘날 현대인들은 여러 매체를 통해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삶과 내 삶을 비교하도록 강요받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가진 것에 대한 탐심, 욕망이 생기게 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이 탐심이 죄죠? 우리가 살면서 다른 사람의 소유를 보며 부러워할 수 있습니다. 뭐 친구가 예쁜 가방을 샀습니다. 그 가방을 정말 예쁘다고 생각하고 아, 나도 사고 싶다, 이 정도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이런 부러움을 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탐심은 이런 부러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부러움을 넘어서 그것을 반드시 가지겠다는 강력한 욕망입니다. 때로 이것을 위해서 잘못된 행동도, 잘못된 행동도 서슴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기 보니까 욕심이 뭐를 낳는다고요? 죄를 낳고 있습니다. 왜죠? 이 욕심이라는 것이 마음으로 끝나지 않고, 아니 그 마음도 그냥 부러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시기하거나 혹은 나쁜 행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까 보았던 선악과와 아간에 대한 구절을 다시 한번 보실 텐데요. 다시 한번 두 구절 보시겠습니까? 여기에 보면은요, 우리 앞에서는요, 보는 것이 탐심을 일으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두 구절에 보면 역시 동시에 나타나는 단어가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라카흐라는 단어입니다. 라카흐, 이 단어는 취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구 절 보실까요? 여자가 선악과를 보고 탐스러워서 뭐 했다고요? 따 먹었습니다. 이때 따 먹었다에 해당하는 동사가 라카흐입니다. 다음에 여호수아 칠 장에 보니까 아간이 물건을 보았습니다. 탐냈죠. 거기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뭐 했다고요? 가져나이다. 바로 이 단어가 라카흐란 단어입니다.
이런 거예요. 보는 것이 탐심을 일으키고 그 탐심이 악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탐심을 품지 않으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앞에서 우리가 팔 계명을 볼 때 자족하는 삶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탐심을 품지 않으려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자족하는 삶입니다. 오늘은 이것을 좀 더 자세히 볼 텐데요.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바울은 디모데에게 네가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 큰 이익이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죠. 자족이라는 것은 외부의 환경에 상관없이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왜 우리가 자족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이제 칠 절입니다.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세상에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나온 것이 없습니다. 죽을 때 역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은 사람도 결국은 빈손으로 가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짧은 나그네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짧은 나그네 길에 우리의 모든 인생을 걸지 말아야 됩니다. 나그네 길은 거기에 걸맞는 알맞는 짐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팔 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입을 것이라고 되어 있는 단어는 헬라어로 스케파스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이 주로 의복을 가리키지만 거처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뭐죠? 먹을 것, 입을 것, 거할 것. 우리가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 의식주만 해결되면 만족하며 살라, 이렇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청년들과 두 달에 한 번씩 책을 읽고 그 책 내용에 대해서 서로 토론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는 그 러시아의 문호 톨스토이의 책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책이 여러 단편 소설들이 있는 책인데 그 중에 소설 중에 하나가 땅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땅에 대한 지나친 욕심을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조금 더 조금 더 하면서 더 많은 땅을 가지려다 결국 허무하게 죽고 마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땅은 죽어서 묻힐 한 평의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사람에게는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한가? 사람에게는 얼마나 많은 땅이 필요한가? 그런데 이 다음이 중요하죠. 이 내용을 가지고 나눔을 하는데 한 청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얼마나 많은 옷이 필요한가? 나에게는 얼마나 많은 옷이 필요한가? 옷 사는 거 좋아하는 분들 계시죠? 옷이 아니더라도 꼭 필요하지 않지만 자꾸 사게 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뭐 저도 개인적으로 백팩, 배낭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은 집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도 있죠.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집이 필요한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한가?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단순한 삶을 요청합니다. 이 말이 기독교인들이 무조건 금욕해야 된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기독교인들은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살아야 된다, 풍요롭게 살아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다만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의 방식이 어떠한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고 있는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고 있는지 생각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는 방식이나 추구하는 것을 보면 이 땅에 갇힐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산상설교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필요 없어서가 아니라는 거죠. 하늘에 계시는 우리의 아버지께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늘 아버지는 하늘을 나는 참새 한 마리도 저 들에 핀 들꽃도 돌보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자신이 사랑하는 그 자녀들을, 우리 성도들을 돌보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추구해야 되는 것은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입니다. 여기에 삶의 초점을 맞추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않고 살 수 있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웃의 소유를 탐하지 않기 위해서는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족할 수 있죠? 지금 모든 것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나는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말하면서 정신 승리하는 것이 자족하는 삶입니까? 다 같이 한번 빌립보서 십일 장, 아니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보시겠습니다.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십일 절에 보니까 십일 절에서 바울은요, 어떠한 형편에도 내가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십이 절에 보면 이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는 돈이 많거나 없거나 상관없이 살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 말하고 있죠. 여기서 배웠다는 것은 내가 그냥 지식으로 알게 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직접 내가 경험하면서 알게 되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바울의 생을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죠? 당시 최고의 학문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바리새인이었잖아요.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고요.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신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전도 유망한 청년이었습니다. 풍부했고 모든 것에 배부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랬던 인생이요, 복음 전도자가 되면서 완전히 바뀌잖아요. 한 군데에 정착하지 못하고요, 선교를 위해서 평생을 떠돌아다녀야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돌에 맞기도 하고, 어떤 도시에서는요, 사람들의 박해를 피해서 야밤 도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데 어디에서 쓰고 있다고요? 감옥에서 쓰고 있습니다. 바울은 삶의 굴곡을 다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삶의 굴곡이 바울을 절망하게 하거나 짜증나게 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만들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러한 삶을 통해서 오히려 다양한 처지에 처할 수 있는 그 비결을 배웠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비결할 그 삶을 십일 절에 보면 자족하는 삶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바울이 이렇게 자족할 수 있는 이유가 뭐죠? 바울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의지가 강하고 더 인내심이 많기 때문에 자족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십삼 절에서 바울이 뭐라 고백하고 있죠? 내게 뭐하는 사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십삼 절 말씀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 잘 믿으면 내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있다, 다 성공할 수 있다, 이러한 기복주의로 흐를 수 있습니다. 문맥을 봐야 됩니다. 여기 십삼 절에 나오는 모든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앞에 나오는 부유한 삶이나 궁핍한 삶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은 내가 부유할 수도 있고 내가 궁핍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 삶의 상황이 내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것이 가능하다고요? 내가 특별히 의지가 강하거나 인내가 많은 특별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누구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가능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가능하다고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유하거나 가난하거나 그 상황이 지금 나의 인생을, 나의 삶을 좌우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느냐, 살지 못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탐심을 없애고요, 자족하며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내가 필요한 것들, 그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안전은요, 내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달려있다고요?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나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탐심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 뭐 특별히 감사에 대한 절기 설교를 하지 않고 십계명 마지막 이 계명을 나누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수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매일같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수 있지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사는 사람, 하나님이 주시는 그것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사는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추수감사절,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귀한 동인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가 성찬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그 구원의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 예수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가 성찬 예식을 거행하게 됩니다.